충아 친구들, 어제는 아주 이상한 일이 있었지. 팩이 씹혀 있었어. 이게 기계에서 분명히 자동으로 돌아갈 텐데 이런 일이 생기는 거는 아마 단기간 내에, 빠른 시간 내에 물량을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무리해서 이렇게 검수가 잘 안 된 그런 게 된 것 같아. 근데 만약에 여기서 원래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되는 카드가 이렇게 안 들어가고 다 이렇게 똥카드 어제처럼 나온다면 오늘 내가 용서하지 않겠어. 따단. 용서하지 않겠어. 따단. 까보자고 친구들. 원래 내가 열 팩씩 이렇게 까는데 아, 이 느낌이 확 세가지고 어제 다섯 팩 더 까봤는데 역시나 오늘도 그 역시나 했지. 우리 한번 보자고. 따단 따단 뒷박. 하나 둘 셋. 아, 이거 심각한데. 내가 경찰 불러야 되겠는데. 포켓몬 코리아 가야겠는데. 이거 경찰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찌르버드, 포푸니, 팽태자. 아, 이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열다섯 개 까서 엘풍 나오고 쉐임이 나오고 거기까지 봐줬으면 오늘은 하이퍼 레어라도 나와야 되는 거 아이가? 뭔가 망해버렸다는 느낌이 굉장히 크게 드는걸? 골비람, 아라리, 화강돌, 하나, 둘. 봐봐 친구들, 이게 좀 이상하다고 친구들도 생각 들지? 어제 영상부터. 이거 나만 그런 거야? 내가 좀 이상한 거야 지금? 예민한 건가? 아, 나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내가 예민한 거. 내가 예민한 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모부기, 타격기, 미라무, 하나 둘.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진짜. 내가 예민한 게 아닌 것 같은데. 여기까지만 딱 까봐도 우리 친구들이 딱 눈치가 있다고. 사, 오, 육, 칠, 한, 둘. 남은 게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거든? 아, 네 개를 더 깠는데 여기서 삼분의 일을 지금 까는 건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심지어 썩지도 않았단 말이야. 저번에 할 때는 썩지도 않았어. 그러니까 뭔가 골고루 섞이고 이런 것도 아닌데 이 정도면 정말 너무 심각한 수준 아니야? 하나, 둘, 셋. 와, 여기서 유재석이 나온다고?
야, 이거 어제 이거 브이 세 개 나왔잖아. 이거 뭐야, 뭐 서치야 이거? 아닌데? 박스에 비닐을 뜯었는데? 서치일 수가 없잖아. 환장하겠네. 무지 이런 일이 다 있디야? 띠야? 나 경상도 사람인데? 다 있디야는 어디지? 전라도인가? 충청도인가? 아휴, 망해불었구만요. 우리 친구들 사는 지역이 보니까 막 경기도도 있고 뭐, 어? 아이고, 내가 말실수를 했네. 우리 선생님이 지금 나오시는지도 모르고 내가 경솔하게 말실수를 해가지고 너무너무너무너무 죄송합니다. 누구시죠? 똑똑똑 하나 둘 셋. 들어가. 들어가 임마. 들어가. 무슨 까따 하면 쉐이미, 유재석, 쉐이미 브이스타. 그리고 누구야 그거 팝콘, 팝콘 머리 얼굴 시큼해가지고 이, 이름 갑자기 까먹었네. 앵팡인가 엘풍인가 앙팡인가 나발인가 어? 그게 나오질 않나. 아이 참. 그래도 여기서 사람 기분 풀어주려면 어? 아르세우스 브이스타 정도는 나와줘야지. 그게 맞지. 아 참 서운하네. 자, 한번 그래도 끝까지 한번 그래, 믿어나 보자. 그래, 사실 믿으면 안 가지만 뜯어나 보자. 뜯어나. 응. 질뻐기, 가재장군, 지라미. 하나 둘 셋. 뭐야 이거 둘이 왜 똑같이 붙어있었어? 둘이 사겨? 쉐이미랑 리자몽이랑? 리자몽 브이스타 카드. 아, 마지막에 또 기분을 풀어주려고 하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어차피 브이스타 해봤자 브이맥스랑 똑같은 그건데 이 정도로는 절대 기분이 풀릴 수가 없지. 유재석 이 눈치도 없이 내려와. <clears throat> 됐어. 올라가. 일단 뭐 이 또 봤을 때 요 그림으로 봐서는 이게 나쁘지가 않다. 하지만 요걸로 택도 없다 이거지. 응? 우리가 요 여태껏 스타버스 특일 까자고 나오게 하자고 어? 그 난리 피웠는데 그 시간에 비하면 요거는 보상이 전혀 안 된다. 무조건 최소 리자몽 하이퍼레어는 나와야지. 맞지 친구들? 한 바이트. 야, 이게 눈 감고 있는 게 모르는 척 하는 게 이거 얄미운데. 하나 둘 셋. 플로젤. 지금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나왔거든? 일곱 개. 할 수 있어. I can do it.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랑 We can do it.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린 나올 수 있어. 쫄지 말자. 럭시오. 치라치노. 하나, 둘, 아. 파이어 홀로그램 카드. 파이어는 잘 안 나오던데, 홀로그램이. 파이어 홀로그램 괜찮은 것 같네. 언뜻 보면 멀리서 한 이 초 이렇게 웽, 웽 이렇게 보면 리자몽 같기도 하고. 따단. 다음 카드는요.
에레브, 보석고, 해골몽. 하나, 둘, 셋. 체렌의 배려심. 따다단. 다음 카드는요, 오뚜꾼, 리오르, 코고미. 하나, 둘. 아, 피버통. 아이, 집 짓고 있냐? 아, 집이 부서졌네. 꼬심타 아니 두 개밖에 없는 찐따야. 이제 네 개 남았어. 하, 이건 꿈이야. 진짜 두 번 다시 스타버스 까기 싫어질 것 같다. 여기서까지 안 나오면 나의 특일 도전이 끝이 나, 나버릴 것 같아 진짜로. 하나, 둘. 아, 좌절이다 좌절. 마그마의 용서. 용서가 아니라 내가 용서를 해줄까 말깐데 지금. 스타버스 마지막 세 팩. 과연 피카충의 운명은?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빰빰빠바바밤 빰빰빰빰빰. 쓰리, 투, 원. 체레레 배려심 서포터 카드. 우와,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잘생겼어? 어? 순정 만화에 나오는 남자처럼. 어? 뭐야 뭐야? 어? 교복이 넥타이 이렇게 잡고, 이건 뭐야? 포켓몬 앨, 포켓몬 앨범이야? 어이, 야, 이 굉장히 잘생긴 친구일세. 오, 훌륭해 훌륭해. 어, 잠깐. 이 뭐야 이거? 아, 끊긴 거 아니야? 어이, 오, 공정하자도 없고 아주 멋있는 친구가 나타났어요, 친구들. 박수! 좋았어. 야, 내려가 이 똥개야. 눈치도 없어. 올라가 계세요, 체렌씨. 나머지 두 팩 기분 좋게 까보자고 친구들. Let's go. 하이숭이, 개스범. 뭐, 뭐 이제 뭐 여유있게 딱 까는 거지. 차 마지막 한 팩. 아, 그래도 난천 나올, 나왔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아, 아쉽긴 아쉽다.
가재군 별꽃 흉이 나시 하나 둘 셋 보스의 지령. 짜잔. 오늘 나온 카드는 우리 귀여운 쉐미 V스타 카드, 그리고 유재석, 유재석, 그 다음은 리자몽 V스타 카드, 그리고 체렌의 배려심 서포터 카드. 따단. 이게 팩이 망가져 있었지만 뭐 안에 들어있는 거는 문제가 뭐 <clears throat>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이 정도면 그지 친구들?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줘 친구들. 아직도 아르세우스 리자몽 특이는 안 나왔지만 끝까지 해보자고 친구들. 또 구해올게 한번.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 안녕.